깨달았어. 시험 보는데
그거 초대돼요?
별로 초대?
아니에요? 그러니까 인스타 신추처럼 이런 거 안 돼요?
아. 아, 이웃 추가는 되지.
아, 이웃 추가? 네, 이웃 추가할게요.
아, 그럼 이제 시험장 갈 때 패드만 보고.
어, 멋있다. 나도. 아니지. 내가 뭐 먹는 거 찍어줄게.
오, 멋있는데 나? 이거? 잘 나오는데? 이거 봐봐요.
멋있다. 뭐 먹지? 일단 딸기는 하나 먹어야 돼.
메론도 있어.
메론도 먹어볼까? 파인애플이 그렇게 맛있대.
제 먹고 싶은 거.
난 다 먹고 싶은데. 초코 딸기?
청양고추 대파 맛이랑 흑후추 소고기 라면 맛이랑 무슨 무슨.
우와. 무엇을 고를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뭐 할까? 뭐 할 거야 너네? 수연이 오면 기다리자.
얘는 뭐야? 얘 포차코?
포차코.
얘는 폼폼
쿠로미. 폼폼프린.
나 다 괜찮은데?
저는 준비
돈이 있어?
보이세요?
<laughs> 우와, 우와, 이거 맛있어.
이 각을 하고 상쾌한
동전 처리해왔어.
이건 가글.
구취 없이 상쾌하게.
이거는 파우더.
지금 뭐하니?
이거 되게 좋대.
브이로그 찍어.
우리 브이로그.
우리 먹는 건 없어.
그럼 뭘 찍는 거야, 너?
그니까 음료 나왔겠는데?
목소리.